안녕하세요. 자, 수학 공부 해야죠? 그죠? 네. 수학은 시험 때 닥쳐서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매일매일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금주에 배운 거는 금주에 해결할 수 있게. 그러니까 오늘 수학 시간에 배운 거는 오늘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조금씩 하는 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절대로 몰아치기 하면 안 돼요. 왜? 다음 시험 때 생각 안 나니까. 수학은 좀 이렇게 단기형이라서 아래 걸 알아야, 음, 옛날에 배웠던 걸 알아야 뭐 이번에 배운 걸 또 위에 쌓아서 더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자주 반복해서, 그리고 하루에 조금씩 시간을 내서 어, 매일매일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차 방정식의 실근과 허근, 그리고 판별식 이 단원, 삼 단원 같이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라고 배웠어요. 수업 시간에도 했으니까 우리 확인차 한번 써보기만 할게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그래서 a, b, c는 숫자예요. 숫자. 상수 아니죠. 그죠? 어떤 숫자가 써 있는 건데 이제 어, 그 숫자를 대표해서 에이비씨라고 쓴 거고, 이 x는 미지수예요. 우리가 아직 안 구한 거죠. 이걸 구하는 게 목표예요. 방정식의 목표는 이 x값을 찾는 거예요. x값을 찾아서 계산했더니 영이 되도록 하는 그 x값을 찾는 게 우리 방정식의 목표죠. 그럼 이 x를 구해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는 근의 공식이 나온 거죠. 근의 공식은 x 값을 구한 거예요. 우리 가끔 가다가 x 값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근의 공식 안에다가 막 x를 갖다 집어넣고 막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저기 근의 공식 결론에는 x가 없죠. 네, 여기다 에이비씨로만 에이비씨 숫자만 넣어서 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다시 외워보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이 짝수, 그러니까 x 앞에 있는 이 b가 짝수일 경우 쓰는 공식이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이름하여 짝수근의 공식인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비 prime x 플러스 c는 영. a와 c는 똑같은데 x 앞에 b가 두 배일 때, 어떤 수의 두 배가 되었을 때 우리가 이 이로 나누어서 이로 나눈 이 나머지 b prime을 가지고 공식을 세우면 어떻게 됐죠? 분모가 이에이가 아니라 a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에이씨. 그러니까 일반적인 근의 공식에서 이하고 사 숫자가 사라지고 a분의 여기 에이씨 이렇게 우리가 바뀐 짝수근의 공식, 짝수일 때 쓰면 좀 식이 간편해지는 공식이죠.
이것도 암기해 두었으면 좋겠고요. 암기해 두고도 사용할 줄 알아야 되죠. 그죠? 여러분, 어, 우리 예쁜 아이들, 그죠? x제곱 앞에 있는 게 a예요. x제곱 앞에 있는 게 a예요. 아무것도 안 써 있으면 일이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x 앞에 있는 게 b예요. 만약에 x 자체가 없으면 b가 영인 경우가 될 것이죠. 근데 c는 x가 없는 게 다 c예요. 여러분들 a, b, c 이거를 우리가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건 아울러서 판별식도 같이 알아볼게요. 판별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차 방정식의 답을 보니까 이 답이 실근일 때와 허근일 때는 나뉘는데 언제 실근이고 언제 허근인가를 판단해 보는 거야. 생각해보면 여러분 중학교 때 루트 안에, 루트 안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 없었죠. 이 루트 안에 여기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는 게 있는데 얘가 음수가 될 수 없었어, 중학교 때는. 근데 우리가 루트 안에 음수를 넣고 마이너스 일, 이걸 뭐라고 썼죠? i라고 우리가 새로 배웠죠? 이렇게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는 경우가 바로 허수가 되는데 이때를 우리가 허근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루트가 어떤 애에 따라, 루트의 상태에 따라서 허근이 될 수도 있고 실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실수면 실근이니까. 그런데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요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만약에 영보다 커, 양수야. 루트 삼 막 이런 거야. 그럼 당연히 앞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거 의미가 있죠. 두 개 있잖아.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그땐 답이 두 개가 생기겠죠. 응? 실수 답이 두 개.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이 돼버렸어. 사라졌어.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죠. 왜? 루트가 사라져 버렸으니까. 그러면 x값을 구하면 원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두 개가 생기는 건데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지면 x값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라는 딱 하나의 답만 남게 되죠. 그러니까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이 돼버리면 루트가 사라지므로 답이 하나밖에 없다. 이걸 그냥 중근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 다음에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이번 영보다 작아. 아까 얘기했듯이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면 허수가 돼서 허근이 되는 거야. 그죠? 그럴 때는 허근이다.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두 개의 허근이 만들어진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게 되죠. 결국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요놈이 요놈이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요놈이 참 주인공이 되는 거죠. 요것만 보면 얘가 양수인가 아니면 영인가 아니면 영보다 작은가에 따라서 어, 영보다 크면 뭐가 되는 거야? 뭐가 되는 거야? 음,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죠. 서, 다, 두, 실. 응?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되고, 판별식, 아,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이면, 요 루트 안에 있는 게 영이면 얼마가 되는 거야? 중근이 되는 거죠. 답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고, 이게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허근이죠. 허근. 허근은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개라고 안 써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네, 자세히 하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실계수, 실계, 실수인 방정식에서 허수가 나오는 방법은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지만 그걸 허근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 실근이냐 허근이냐를 판단하는 방법이 바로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어떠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름아 얘를 뭐라고 쓸 거냐, 앞으로 판별식 D라고 우리가 사용할 거예요. D. 그래서 우리 D를 판별식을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고 쓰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판별식이 영이면 중근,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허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헷갈리면 안 돼요. 판별식은 정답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판별식은 x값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x값 구하는 건 바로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이 근의 공식이죠. x값이 얼만지. 판별식은 이 x값이 어떤 녀석인지를 판단해 보는 거예요. 이 x값이 실수냐 허수냐, 실수면 답이 두 개 있는 거냐 하나밖에 없는 거냐를 판단하는 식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가끔가다 헷갈려서 이 판별식 자체가 어떤 답처럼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그런 학생들이 있는데 답이 아니라 그 답의 결과가, 판별식의 결과가 양수냐 영이냐 영보다 작으냐에 따라서 실제 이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답이 나오는 그 x값이 실근이냐 허근이냐, 실근이면 답이 두 개냐 하나냐, 이거를 우리가 판단해보는 식이다. 자, 짝수 근의 공식이 있었죠. 짝수 근의 공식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루트 안에 있는 이 b제곱, b'의 제곱 빼기 에이씨를 우리가 짝수 판별식이라고 부르고, 이걸 우리가 약자로 사분의 d라고 불러요. b'의 제곱 빼기 사라고 사가 아니죠. 에이씨. 마찬가지 역할을 합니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영이면 중근, 영보다 작으면 허근이다. 이렇게 우리가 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그냥 이차 방정식 문제를 한번 풀어봐라. 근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죠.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풀고, 풀었다는 얘기는 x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실근인지 허근인지 말하여라. 만약에 x값을 구하란 말이 없다면, 그냥 실근인지 허근인지 말하여라 라고 한다면 굳이 x를 안 구하고 뭐만 해보면 돼?
판별식만 구해보면 되겠죠. 그죠? 판별식만 해봐서 판별식의 상태를 보고 우리가 실근인지 허근인지 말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x값을 구하라고 했죠. 판별, 이차 방정식 풀어보라. 자, 그러면 이차 방정식 풀기 전에 보니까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와 같이 마이너스 육 엑스, 육이 이의 배수죠. 이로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여기 바로 b'에 해당되는 거예요. 짝수근의 공식이죠. 그러면 여기서 a에 해당되는 건 x제곱 앞에 있는 일, 안 보이지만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마이너스 일은 이게 c가 되겠죠. 여기 c, 요거 a, b'. 짝수근의 공식이 뭐였어요? 다시 한번 해보죠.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ac. 그러면 여기다 맞춰 쓰면 돼. a가 얼마야? a가 일이지. 분모가 일이니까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어, 쓸 필요 없지? 그럼 지우고 분모는 없어지는 거야. 자, 마이너스 b prime. 자, b prime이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 여기 싹 들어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두 번 곱하면 구가 되겠죠. 빼기 ac, a는 일, c는 마이너스 일. 일하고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일 되는 거야. 그래서 x값은 얼마니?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죠. 루트 십, 십은 양수잖아. 루트 십은 그건 실수죠. 그래서 이건 실근이다. 음, 답이 실수다 이거죠. x값을 구했더니 그 답이 실수가 나왔다. 얘가 실근이다 라는 얘기야. 자, 이 번 계속해서 풀어볼게요. 얘는 짝수 근의 공식을 쓸 수가 없죠. 뭐 굳이 쓸 수 있어요. 뭐 이로 나눠서 이분의 삼 이렇게 분수로 만들면 되는데 <laughs> 그러면 더 식이 어려워지니까 쉽게 풀려고 짝수 근의 공식 쓰는 건데 더 어렵게 가면 안 되겠죠. 일반적인 근의 공식을 쓰겠습니다. 근의 공식 뭐였어요? 한번 써볼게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여러분 에이비씨를 파악해야지. a가 누구야? x제곱 앞에는 이가 a고요. x 앞에 마이너스 삼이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는 c가 되는 거야. a, b, c 파악이 끝났으면 공식에다가 대입만 하면 돼요. 이에이 얼마야? 사분의 마이너스 b. 자, 마이너스 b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지. 그러니까 플러스 삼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두 번 곱하면 구가 되고요. 빼기 사에이씨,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얼마야? 사 곱하기 이, 팔, 팔, 오, 사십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 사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여기는 음수네, 마이너스 삼십육이죠. 여러분 마이너스 삼십육? 자, 이거는 육십육에 삼십육인 거 알고 있죠? 그죠? 아, 미안해. 구 빼기 사십일인데 마이너스 삼십육, 삼십일이죠? 미안. 자, 마이너스 삼십일이죠. 자, 그럼 여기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있네? 요거 어떻게 돼요?
그렇죠. 사분의 삼 플러스 루트 삼십일 뒤로 i 이렇게 나오게 되죠. 어, 이봐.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니까 바로 i 이렇게 나오면서 허수가 되죠. 허수. 루트 안에가 음수 허수. 그러면 이게 허근이다. x값을 구했더니 그 답이 허수가 되었다. 이런 뜻이죠. 지금처럼 여기는 루트 안에가 양수, 여긴 루트 안에가 음수죠. 이렇게 루트 안에 있는 숫자만 보면 실수가 될 건지 허수가 될 건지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이걸 이름 판별식이라고 우리가 불러서 요 안에 숫자만 계산하면 실수인지 허수인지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관련된 문제, 어, 또 문제 일 번인데요. 어, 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 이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여라. 교과서 판별식의 파트의 문제 일 번이에요. 자, 근을 판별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답은 셋 중에 하나죠. 근을 판별하면 실근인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냐, 아니면 답은 실근이긴 실근인데 중근이냐, 답이 하나밖에 없냐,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마지막 뭐야? 허근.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냐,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판단해 보라는 거지. 아까처럼 문제 일 번 방금 전에 풀었던 것처럼 답을 아예 구해도 이 세 개를 구분할 수 있겠지만 굳이 x값을 찾아, 찾으란 문제가 아니잖아요. 근만 판별하면 되니까 우리는 판별식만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판별식 이용해 보기 전에 어, 아, 이용해야겠죠? 판별식 이용하는데, 자, 일 번은 x 앞에가 또 짝수지, 그지? 짝수. 마이너스 이야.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이로 나눠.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죠. 요게 바로 b prime이야. b prime. 삼이 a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가 바로 c죠. 그러면 판별식 쓰는데 이번 짝수 판별식 사분의 d를 쓰자. 사분의 d는 뭐야? b prime의 제곱 빼기 에이씨라고 했어요. 자, b prime이 누구니? 마이너스 일이지. 제곱하면 일 빼기 에이씨 삼 곱하기 이, 삼이 육이네요. 일 빼기 육 마이너스 오. 와, 답 나왔다. 마이너스 오. 이게 아니고요. 판별식 계산한 게 마이너스 음수라는 게 중요한 거죠. 영보다 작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야. 루트 안에 들어갈 녀석, 그 안에 있는 수가 음수라는 거야. 그러니까 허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결국 허근이다. 우리가 이야기하면 되고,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 이렇게 우리가 써면 되겠고요. 이 번. 자, 얘는 짝수 근의 공식 못 쓰니까 그냥 근의 공식. 그냥 공식 뭐야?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이렇게 되죠? 자, b제곱 누구냐? x 앞에 숫자죠. x 앞에 누가 있어? 일. b제곱 얼마야? 일의 제곱 일 빼기 사 곱하기 a. a는 얼마? 육. c는 마이너스 이. 자, 계산하면 일, 사, 이, 팔, 육에 사십팔. 그죠? 더하면 사십구네요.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죠.
자, 그러면 이건 양수야, 음수야? 사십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사십구가 영보다 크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양수죠? 판별식 양수니까 얘는 실근인데 어떤 실근? 두 개 나오는 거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서로 두 실. 이렇게 된다. 자, 삼 번은 어떤가요? 삼 번. 삼 번은 이가 곱해지지, x 앞에. 그럼 짝수 근의 공식, 짝수 판별식 다 쓸 수 있는 거죠. 이로 나누면 루트 이가 남지. 바로 루트 이가 b prime이야. 그러면 짝수 근의 공식을 쓰면 b prime의 제곱 루트 이의 제곱은 이죠. 그죠? 루트 이의 제곱 빼기 에이씨. 에이씨 여기 일이고 여기 이가 있으니까 에이씨 둘이 곱하면 이네요. 계산하면 영. 어, 판별식 계산하니까 영이 됐어요. 영. 자, 판별식 값이 없어졌다는 얘기죠. 루트 안의 값이 사라졌다는 거야. 근의 공식에서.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의미 없는, 그럼 뭐죠? 중근이다. 그럼 중근도 실근이에요. 그걸 꼭 아셔야 돼요. 중근도 실근이에요. 음. 자, 그럼 이렇게 근을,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답을 구하지 않더라도 판별식만 이용하면 근이 어떤 상태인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차 방정식이 다음과 같은 근을 가질 때 K값 또는 그 범위를 구하여라. 자, 일 번 뭐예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어떻게 할 때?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 중근, 판별식이 영일 때. 서로 다른 허근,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 이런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뭘 계산해 보면 되냐? 판별식만 계산해 보면 돼요. 판별식을 계산하려면 이 식에서 어떤 판별식을 계산하면 판별식은 b제곱 빼기 사에이씨잖아. 그럼 여기서 a, b, c를 여러분 찾아내겠지. A가 누구야? x제곱 앞에 있는 일, 안 보이는 일, 이게 바로 a고, 여기서 b는 바로 x 앞에 있는 뭐 여기까지 좀 식이 복잡한데 마이너스 가로 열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가로 닫고 요만큼이 다 b예요. b. 그 다음에 x가 없는 요 k제곱, 요게 바로 c가 되겠죠. 그러니까 a, b, c를 이렇게 파악해놔야 돼. 판별식 계산해보자. b제곱, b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자, 마이너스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어차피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사라질 거니까 애초부터 마이너스는 안 써도 무방하겠습니다. 어차피 마이너스 제곱은 플러스가 되니까. 빼기 사 에이, a가 얼마야? 일이죠. 일. 일, c, k제곱 사 에이씨. 자, 여러분 이거 뭐 이거 그죠? 완전 제곱식 전개하는 거 어떻게 되죠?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제곱이 되고, 이거는 빼기 사 일 케이 제곱, 그러니까 사 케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사 케이 제곱이 사라지네. 남는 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남고, 얘는 이제 판별식을 단순히 계산해 놓은 결과예요. 그래서 이 판별식이 양수냐 영이냐 영보다 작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중근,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결정되는 거야. 자, 그 중에서 우리 일 번만 해봅시다. 일 번은 영보다 커야 되겠지. 얘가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사 케이가, 자, 요거 이렇게 넘기면 마이너스 일 되죠? 요, 요 마지막 식에서 이렇게 식이 마이너스 일 넘겨서 우변을 이항해서 이렇게 된 거야. 좀 이렇게 우변을 이항하거나 이항하는 이런 경우에는 부등호 방향 전혀 안 바뀌죠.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여기 마이너스 사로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줘야겠지. 그럼 k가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여기는 k만 남고, 여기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사분의 일이 되죠. 그러면서 사분의 일이라고 해서 k분의 일을 쓰는 이런 경우는 뭐죠? 다시 사분의 일이 되죠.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 바뀌어야 돼. 그죠? 음수로 나누면, 여러분 음수로 나누면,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바뀐다. 이거 좀 기억해 주셔야겠어요. 그죠? 네. 잘 이해 못한 학생들이 있어. 한번 더 설명하면 이런 거야. 그럼 뭐냐면 예를 들어서 삼이 커, 이가, 마이너스 이가 커. 당연히 삼이 커, 삼이 양수니까. 근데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해봐. 또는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삼 되지. 얘는 이가 되잖아. 부등호 방향 어때? 얘가 이가 더 크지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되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여러분들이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잘 기억하셔야 돼. 자, 다시 원래로 돌아와서 우리 판별식을 계산했었어. 판별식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경우는 일 번의 경우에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때. 그럼 여기 일 이항하고 마이너스 사 나눠서 나온 요 결과값 k는 사분의 일보다 작다. 이게 바로 일 번의 답이 되겠죠. 자, 일 번의 답이 뭐라고? k는 사분의 일보다 작다. 그럼 이 번의 답은 뭐겠어? 이건 안 해봐도 얘는 판별식이 영이 될 때잖아. 이퀄이죠. 이퀄 영. 그럼 다 이퀄이 될 거니까 k가 얼마일 때? 사분의 일일 때 중근을 갖는다. 또 삼 번은 허근일 경우에는 영보다 작을 때죠. 영보다 작을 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있 처음부터, 그지? 그럼 결론도 바뀌어 있겠지? k가 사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우리가 일, 이, 삼 번 k의 범위를 찾을 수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의미는 이 식에서 지금 문제 주어진 이차 방정식에서 k 값이 사분의 일을 기점으로, 사분의 일을 기점으로 실근, 중근, 허근이 바뀐다는 거야. 사분의 일을 기점으로. 그죠? 딱 사분의 일이 되면 이 이차 방정식 답이 하나밖에 없고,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으면 이 이차 방정식 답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게 실근이고, k가 사분의 일보다 크면, 큰 수가 되면 이 이차 방정식은 답이 두 개가 있긴 한데 다 허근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문제 삼 번 보겠습니다. 자, 발전 문제 삼 번. 두 이차 방정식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허근을 가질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적어도 하나가 실근을 갖는다, 아니, 허근을 갖는다. 적어도 하나가 무슨 말이야? 둘 중에 최소한 하나라도 실근을, 허근을 가져야 된다 이 얘기죠. 어쨌든 둘 다 허근을 갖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되겠어요. 일단 이게 허근을 갖던가 이 뒤엔 얘가 허근을 갖던가. 요거 일 번식, 요거 이 번식이라고 해보죠. 자, 일 번이 허근일 경우, 일 번이 허근일 경우 어떻게 하고 계산하면 되죠? 판별식 쓰면 됩니다. 허근이 되려면 D는, 자, 일 번의 D는 뭐야? 어차피 판별식을 두 번 써야 되니까 첫 번째 판별식 디 원이라고 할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 판별식 디 원, 이 첫 번째 식에 대한 판별식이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디 원은 B, B제곱 누구야? 일, X 앞에가 B니까 B제곱 일, 일의 제곱은 일이죠. 사, 에이씨, A도 일, C는 A, 사 에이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러면 아까 했죠? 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음수로 나누니까 A 값이 사분의 일보다 크다. 자, 다시 말하면 일 번식이 허근을 가지려면 A가 사분의 일보다 크기만 하면 일 번식이 허근을 갖게 된다 라는 이야기고, 자, 이 번이 허근을 갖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게 되나요? 이 번. 자, 이 번은 식이 좀 복잡하게 생겼지만 우리가 짝수 판별식 쓸게요. 여기 이가 곱해 있잖아. 중간에 이를 딱 나누면 요 이 루트 이에이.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 X 말고 X 앞에 있는 모든 게 계수야. 그래서 여기 루트 이에이가 이게 B prime이에요. 루트 이에이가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인데 어차피 판별식 계산할 때 제곱하니까 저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요. 자, 두 번째 판별식이라는 의미로 판별식 디투라고 하죠. 사분의 디투. 자, 그러면 B prime의 제곱, 그러니까 루트 이에이의 제곱 빼기 요 마이너스는 왜 제곱 안 하냐고, 제곱하면 없어지니까 빼기 에이씨, A가 누구야? A 이, C는 C 자체죠? C A 플러스 일의 제곱 B prime의 제곱 빼기 에이씨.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 루트 이의 제곱은 루트 이는 제곱하면 이고 A 제곱 이렇게 되겠죠. 빼기 두 배의 자, A 플러스 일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완전 제곱식 전개가 되고, 여러분 이에이 제곱에서 요거 전개하면 이에이 제곱이 빼게 되니까 이거 사라지게 되겠죠. 나머지 것만 전개하면 자, 마이너스 사 에이 요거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허근을 가져야 돼. 얘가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얘가 영보다 작아야겠죠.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 자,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이보다 작다. 고로 A는 사로 나누는 거죠. 마이너스 사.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부등호 모양 바뀌고 이렇게 될 거야. 이게 바로 두 번째 식이 허근을 가질 조건이에요. 자, 근데 적어도 하나가 허근이니까 일 번만 허근이어도 되고 이 번만 허근이어도 돼요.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둘 중에 하나라도 허근이면 되니까 둘의 공통 부분이 아니라 합친 부분이야. 자, 생각해봐. 같이 생각해보자. 우리가 수직선에 한번 표, 표현을 해볼게요. 수직선에. 요거는 A축. 자, 일 번에 해당되는 건 A가 사분의 일보다 크다야. A가 사분의 일보다 크다. 이런 게 바로 일 번 부분이죠. 일 번. 그러니까 일 번에 해당되는 허근이 될 부분이야. 자, 이 번은 요거, 요거, 요거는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A가 크다. 여기 이 번이죠. 생각해봐. 만약에 A가 이쪽에 있으면, A가 여기 있으면, 여긴 둘 다 영역이 해당이 안 되죠. 그럼 뭐야 이거는? 일 번식도 이 번식도 허근이 아닌 거니까 둘 다 실근인 경우겠죠. 그죠? 요 사이에 있으면 이거는 이 번만 해당되니까 이 번만 허근이죠. 여기에 있으면 일, 이 번 다 해당되니까 둘 다 허근이죠. 그럼 적어도 하나란 얘기는 한 개라도 허근이어야 한다. 결국 바로 요 지점 이후의 거. 그죠? 여기에 그럼 결국 A 값은 얼마가 돼야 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게 바로 한 개라도 허근이 될 조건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면 되겠죠. 음, 구간이 이거 또는 이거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둘 합치면 돼요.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이 번을 합치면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가 이 문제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음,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바이.